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힐링라이트라는 수제 초콜릿 회사의 대표 장재욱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천 제1고등학교 식품가공학과를 전공해서 작년까지 이천에서 디저트 카페를 운영했었는데요. 이번엔 이천의 특산물인 쌀을 활용해서 정말 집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초콜릿 디저트를 만들 수 있는 강의를 준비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요즘 겨울철이시잖아요. 그래서 이글루 모양의 이렇게 정말 귀엽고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콜릿 디저트 만들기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천의 쌀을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맛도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도 정말 수강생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강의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강의를 계기로 좀 이천에서도 특별한 초콜릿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초콜릿 만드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간단한 방법으로도 정말 이천을 알릴 수 있는 정말 좀 특별한 초콜릿들이 많이 나와 이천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